안녕하세요. 인천에 사는 무속인 임명자입니다. 별명은 임대감이에요. 많이 봐주세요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55세가 제일 안 좋고 31 그리고 43은 그래도 괜찮아요. 움직이면 올해 뭘 하든지 움직이면 괜찮겠어. 결혼 안 한 사람은 결혼하고 사업은 좀 생각 좀 해봐야 돼. 요새는 젊은 사람들이 사업을 많이 하니까 나이 먹은 사람은 다 그냥 뒷전이고, 31살은 올해 청실홍실 누릴 순해. 근데 욕심 부려서 자기 욕심대로 배를 채우질 못해. 관재도 좀 껴요. 관재구설 뭔지 알죠? 남나는 똥에 내가 주저앉는 격이니까 좀 조심하고. 43살은 무속인 팔자야. 팔자가 우리 같은 사주 팔자야. 1부 정사 못하면 2부 정사, 3부 정사까지 하려는 사주야. 이 생일달마다 틀리거든. 정월 생일 있고 3월, 2월 생일 있고. 그런데 이 사람이 정월 생일 같으면은 우리 같은 사주 가져야 되는 팔자야. 그러니까 여러 사람을 거느리려는 사주거든. 근데 그렇지 않으면 좀 힘들었어도 구설이 많다 그래. 내 말을 누구한테 하지 말고 남의 말을 내가 누구한테 하지 말고, 구설이 많으니까 그것만 조심하고.
말 조심해라.
예.
근데 55세 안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건강.
건강이 안 좋아 이 사람. 올해 건강 조심해야 돼요. 건강 조심하고, 집안에 뭔 일이 없으면 당신이 뭔 일이 생길 것 같아. 병원에 간다든가, 이제 병원에서 뭘 짠다든가 돈을 좀 써야 될 사주야 올해. 경자년 해. 몸이 좀 아프다고 신앙고난 자꾸 아프다는 얘기야.
지금 작년에 보면은 수능이 되게 저조했어요. 수능 합격률이.
예, 예.
근데 이번에도 지금 코로나19 때문에
그것 때문에 지금 더 안 되는 거야.
되게 힘들잖아요.
예.
그래서 나이는 어리지만 19세들 운세가 어떨까요?
19세 말띠도 있는 그래도 공부할 사람이잖아. 근데 올해 대학교 붙는다 해도 대학교 붙기가 좀 힘들었어. 재수 아닌 재수 해야 돼. 내년엔 붙어. 올해는 못 붙었어도 내년엔 붙어요.
올해는 시국도 봐야 돼. 만신들이 다 얘기한 대로 해서 100% 다 맞는 게 아니고 시국도 봐야 되고 자기 운도 봐야 되고. 머리는 좋아. 공부 아주 못해서 떨어진 게 아니래. 당신 운이로 떨어진 거야. 전반기는 죽선 거지. 근데 그 대신에 공부 좀 해야지. 내년에 가려면 내 백만 믿지 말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. 이 사람이 이제 과를 선택을 잘해야 되겠네. 자기가 무슨 과를 갈지 그 선택을 잘하래. 내년에 가도 까불고 너무 올려다 보지 말고 한 단계 내려서 보라 그래. 그러면 괜찮아. 내려서 보면 내년에 붙어요.